십칠만 평에 달하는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개발 구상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개발과 관련된 로드맵도 정해졌습니다. 코레일이 받으려고 하는 땅값만 해도 육조 사천억 원. 이곳은 개인 투자가 가능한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국제 업무지구에 인접한 곳 중 개인 투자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중산 아파트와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산역에서 국제업무지구 전경을 한번 보았습니다. 현 서울시 계획에 따르면 토지 구획 정리가 완결된 이천이십육 년 토지를 매각 처분한다고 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선된다면 십 년 내 완성된 국제업무지구를 볼 수 있겠습니다. 저 건너 나지막한 중산 시범 아파트가 보입니다. 버스와 택시가 주차된 공영주차장도 국제업무지구입니다. 철거를 바로 앞둔 낮은 상가를 보면 국제업무지구 공사는 이미 시작된 것 같기도 합니다. 국제업무지구 서쪽에서 부지를 내려보았습니다. 국제업무지구 부지에서 한강으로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중산 아파트를 좌측으로 끼고 한강 쪽으로 갑니다. 육삼 빌딩이 정면에 보이고 한강이 내려 보입니다.
한강변을 따라 줄지어선 상계동의 붉은 아파트가 중산 아파트입니다. 서울시는 책임져라는 구호를 보면 개발계획 지체에 따른 항의인 듯합니다. 강변북로에 인접하여 소음이 만만치 않겠습니다. 되돌아갑니다. 육 층짜리 육 개동이며 한 동에 삼십육 가구가 거주하고 있는 듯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아파트가 붕괴될지 모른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십칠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국제업무지구와 한강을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지역이기 때문이겠지요. 중산 아파트와 국제업무지구 사이의 주택들도 모두 오 층 이하짜리입니다. 중산 아파트 주변 지역을 돌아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대지지분 팔 평짜리 반지하 연립주택이 팔억 원이네요. 전용 십팔 평 대지지분 십일 평의 중산 아파트가 십일억 원에 호가되고 있습니다. 재건축 가능성은 중산 아파트와 그 주변 빌라들입니다. 토지지분 기준 평당 일억 원 정도로 호가되고요. 골목을 나오면 국제업무지구 내 공사 차량들이 분주하게 보이는 게 보입니다.
종교 성지가 있으니 이 방향 개발은 절대 불가하겠지요.
용산.
국제업무지구와 한강의 연결점은 중산 아파트 쪽뿐입니다. 작년 여름까지는 초목이 무성하던 곳입니다. 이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동측으로 갑니다. 기찻길을 지나 땡땡거리로 들어섭니다. 철길을 두 개 지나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 쪽에 접어들었습니다. 집값이 폭등할 때 팔천 가구 주택을 짓자고 하던 구역입니다. 특별법으로 용산공원에 십만 가구 임대주택 짓자던 소리도 속 들어가고 이곳에 팔천 가구 주택 짓자던 소리도 속 들어갔습니다. 용산정비창 제일 구역 조합도 이미 형성되어 있습니다. 흰 패널벽이 세워진 곳은 역시 용산국제업무지구 부지입니다. 철길이 있는 동네라고 땡땡거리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완공되면 십만 유동인구가 예상되지요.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에 땅을 가지고 있으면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허물어져가는 집을 사십억, 오십억에 구입하여 십 년을 고생하며 견디면 대박입니다. 대박 변화가 분명하게 예상되는 구역이니 돈 많은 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곳입니다.
곳곳에 코레일 땅이 산재해 있습니다. 땡땡거리 끝나는 지점에 드래곤힐 사우나가 있습니다. 드래곤힐에 실내 경마장도 있었는데 지금은 모두 폐업 상태 문을 닫았습니다. 이 드래곤힐 건물을 허물어야 용산역 광장으로 가는 넓은 길이 확보됩니다. 횡단보도 너머 용산공원과 연결되는 그린웨이가 펼쳐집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에 편성하여 투자해 볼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귀의 신 카이로스는 앞머리카락만 있지 뒤통수는 대머리입니다. 앞머리카락을 꼭 움켜쥐어야 합니다.